예, 오늘도 아침이 밝았습니다. 새소리가 나고요. 와, 태양이 이쁘게 좀 떴습니다. 아, 새소리 들리시나요? 시골에서의 격리의 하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마침 여기 사람이 없어서 너무너무 사람이 없는 곳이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네, 오늘은 그냥 어저께 뽑은 라면 파에다가요. 라면에다 파를 넣고, 어머니가 자꾸만 이 두부 먹으라고, 이거 두부 부쳐 먹으라고 그래서 지금 후라이팬을 준비했고요. 두부를 지금부터 얇게 쓸어 가지고 부쳐 보겠습니다. 두께는 네, 아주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소리 들리세요? 이거 광고하면 안 되는데 신라면을 끓입니다. 아, 신라면을 끓이는데요. 잠깐만요. 신라면에 동원 참치를 한 개 넣겠습니다. 이거 엄청 맛있더라고요. 라면에다가. 원을 넣고, 네, 신라면을 다 풀어놓고요. 아, 한국은 분리수거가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. 일본은 타는 거냐 안 타는 거냐인데 한국은 비닐류, 쓰레기류, 플라스틱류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거기다가 참치를 하겠습니다. 참치 까는 것도 쉽지 않네요. 아유, 닦았습니다. 참치를 넣고, 네, 참치 한 통을 다 넣고요.
아유, 아유, 매워. <laughs> 일본에 오래 살다 보니까 또 어저께 쓴 파를 또 누게 됩니다. 막 벌써부터 흥분돼요. 아유, 아유, 죽겠다. 일본에 오래 살더니요, 이 신라면도 매워졌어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손은 깨끗이 씻었으니까요. 네. 아유, 어두워서. 네, 거의 완성됐습니다. 오늘 저녁은 라면이 다 됐습니다. 제가 만든 두부, 우리 고모께서 해주신 열무김치. 배가 고프니까 하루에 두 끼 먹으니까요. 밥은 말아 먹을 것 같고, 영화를 보면서 오늘 저녁 식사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저녁들 맛있게 드시고요. 감사합니다.